자, 내가 요 테마에서 너희한테 이야기하고 싶은 게 너희가 이제 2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라든지 그 다음에 근의 분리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외워가지고 얘들아 공식에 대입하는 거는 완벽하게 돼야 돼. 그냥 야, 두 근이 모두 양수다 그러면 판별식 0 이상이고 두 근의 합이 양수고 곱이 양수고 그냥 너희가 얘들아 곧이곧대로 거기 공식에만 넣어가지고 이제 풀어주면 되거든. 우리가 7문제 이미 얘들아 어때? 예고 시험도 봤었고 7문제 시험도 봤어. 물론 그것조차 얘들아 잘 되진 않지만 얘들아 대입이. 근데 이게 뭐 익숙해져야지 얘들아 그거는. 그래서 너희가 이제 실근의 부호 근의 분리를 이제 너희가 이제 공식에 대입하는 걸 완벽하게 해야 되는데 이게 어려운 게 있잖아. 이게 전부가 아니야. 공식에 대입하는 문제만 나오질 않아. 그거 가지고 너희가 응용하는 문제들이 나와. 너희가 생각을 해봐도 문제 한번 읽어봐. 여기서 이거는 3차 방정식이야 얘들아. 3차 방정식인데 얘들아 3차 방정식에서 뭐 근이 뭐보다 크네 작네 이런 거를 우리가 배운 적은 없잖아. 그러니까 우리는 어때? 3차를 인수분해하면 반드시 몇 차랑 몇 차로 쪼개진다.
1차랑
1차, 2차 쪼개진다라고 예전에 배운 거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래서 살짝 얘들아 응용해야 되는 경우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얘들아 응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너희가 뭐 이런 것도 두 근이 모두 뭐 P보다 크네, Q보다 작네, 뭐 P부터 Q 사이에 있네, 두 근 사이에 P가 있네 이런 걸로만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. 뭐 한 근은 1보다 작은데 다른 한 근은 1부터 3 사이에 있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너희가 공식에만 대입할 수 없게끔 문제가 무조건 나온단 말이야. 니네 그 초록색 강의 얘들아 한 40분 정도 되지 않니? 그거 들을 때 내가 without 1 막 이런 거 쓰지 않았냐? 만약에 1번을 빼먹었더라면, 2번을 빼먹었더라면, 3번을 빼먹었더라면 어떤 반례가 있기 때문에 반례가 반드시 있으니까 빼먹으면 안 된다. 뭐 이런 것까지 가르쳤잖아. 그러니까 항상 너희가 얘들아 이제 우리의 입장은 이거야. 공식에 나온 게 나오면 바로 푼다. 공식이면 바로 푸는데 그게 아닐 경우에는 어때야 돼? 어느 정도 너희가 그림을 그려봐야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강의의 시작. 얘들아 우리가 따져야 될 건 뭐밖에 없어? 판별식. 맞니 얘들아? 대칭축. 그 다음에 FP 함수값의 부호. 너희는 딱 몇 가지만 따지면 되는 거야. 세 가지만 따지면 되니까 다른 건 너희가 걱정하지 마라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따져야 될 거 그 세 가지는 너희가 알고 있으면 되니까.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 해보면 꽤 단순해 얘들아. 너희가 1이랑 마이너스 5랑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9랑 k 빼기 3 해서 마이너스 1 같은 거 한번 내가 넣어볼게.
그럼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6에 6에 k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k 플러스 3 해주면 0 나오지 않니? 그래서 우리가 얘들아 x 플러스 1에 x제곱에 마이너스 6x에다가 k 빼기 3은 0 나오니까 몇이 하나 나와 얘들아? 마이너스 1 하나 나왔어.
1.
그럼 얘들아 1보다 작은 한 근은 몇인 거야?
마이너스.
마이너스 1인 거니까 나머지 요 방정식에서의 두 근은 1보다 어때야 돼? 더 커야 되는데 서로 다르다라고까지 나왔으니까 얘들아 여기서부터는 공식 아니야?
커야죠.
3차 인수분해 했더니 몇 차 부분이 있어?
2차.
2차 부분이 있어. 여기에서 얘들아 1보다 큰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져야 되니까 공식에만 넣는 거야. 아직 안 외웠으면 외우면 되는 거야. 그래서 너희가 공식에만 넣어주는 거야. 그럼 서로 다르니까 판별식 9 마이너스 k 더하기 3은 0보다 어때야 돼? 커야 되니까 k는 12보다 어떻다? 작다가 되는 거고, 대칭축 3이 얘들아 대칭축 1보다 커야 돼. 그럼 언제나 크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다 몇 넣었을 때 1 넣어주게 되면 k에서 마이너스 8인가? k 마이너스 8이 양수여야 되니까 k는 8보다도 어때야 돼? 더 커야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8에서 k가 몇 사이가 돼? 12 사이니까 9랑 10이랑 11이니까 얘들아 정답은 몇 나오게 되니? 30 나오게 되는 거 맞아. 다 더하려면 얘들아. 이거 괜찮아? 그러니까 그나마 너희가 3차 조립제법 해보니까 2차 나오는데 여기서의 서로 다른 두 실근 1보다 클 조건은 우리가 외운 조건이 되는 거 맞아? 외워서 공식에 대입하는 정도니까 편하게 너희가 풀어주시면 될 거고. 그러니까 아마 니네가